이번에 쓰리디 세팅을 처음 하면서 깨달았는데 생각보다 가슴이 많이 크더라고요.
그 참.
가려져서 그런데 생각보다 가슴이 많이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어머! 나 생각보다 컸네! 라고 했는데 그때 회사분들이 계셨는데 반응을 아무도 못하시길래 아, 아 민망했어요. <laughs> 아니, 뽕을 뺏은 게 아니라 오리지널, 오리지널, original boobs가 굉장히 컸다.
효지 사지만 첫에서 매
왜요? 손 치우라고? 아, 가슴 건드려보라고요? 왜 내 가슴 왜요? 어. <laughs> 야, 니들이 보는 버튜버들 가슴 다 가짜야! 나만 가짜인 줄 알아! 물론 진짜이신 분들도 <laughs> 계시더라고요. 가슴 키웠어요!
다 가짜 아니야.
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빨가벗고 있었을 때 나한테 없는 큰 가슴을 보고 굉장히 신나해서 즐겼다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그리고 솔직히 나 이미 빨간 약 다 까여서 나는 뭐 나 완전 이 컵이야. 이거 할 수도 없잖아.
그래, 그렇게라도.
이미 나를 다 보여줘 버리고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나 그 미처 나중에 생각을 못했어. 내가 말이야 키울 순 없으니까 몸매라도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버추얼에서 굉장히 너프된 내 소리 안 들으려고 내가 운동 열심히 하고 어 말이야 내가 진짜 아이, <laughs> 아이돌인 줄 알았어.
님 천일백이 있는 방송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니 아이돌인데 진짜 아이돌인 줄 알았다고 관리하는 거.
솔직히 빨간 약 다 봤는데 남아있는 우리 찐팬 이응지.
왜 실망했어?
사이버 노인정 아이돌 허큐 화이팅.
<laughs> 야 잠깐, 빨간 약 보고 실망했어? <laughs> 아니 잠깐만, 아니 뭐 실망해서 남아있, 남아있는 우리 잠깐만 <laughs> 너 실망했어?